영상 시작 전 사람들의 소리나 기타 등등의 소리가 들릴 수 있사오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맞아. 네. 잠깐만요. 그래서 오늘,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거치대 다른 거 가지고 올게. 잠깐만요, 여러분. 아, 약간 이상할 수도 있어. 자, 오늘의 컨텐츠는 오랜만에 썰 영상이에요. 아. 뭔가 인식을 잘하는데. 인식이 잘 돼요. 오케이. 아까는 잘 됐다고 왜?
아까는 잘 안 됐지? 아니 뭐야, 너무 너무 로봇 움직이는 것처럼 꺾이잖아. 목이 너무 꺾여. 너무 잔인해. 근데 저는 어차피 얼굴은 따라할 필요 없거든요. 와. 자, 오늘 해볼 것. 똑바로 세워놓자. 얼굴을 똑바로 조금만 세워놔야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해볼 것. 잠깐만, 조금만 삼키고. 오늘 해볼 것은 사촌 동생 조카도, 아니 잠깐만, 아니 사촌 동생이래. 아, 조카 놀아주기 썰. 조카 놀아주기 썰인데 저희 배터리가 나는 잘 이거 핸드폰이 못 끼우는데. 잠깐만요. 아무튼 사건의 시작은 어제였습니다. 어제! 아니! 예. 저는 이 꼰대로서 좀 발음이 뭔가 이상하네. <clears throat> 이 꼰대로서 퍼피 구조대라는 만화를 조카에게 잠깐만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할머니, 아무튼 친할머니 집에 갔다가 조카를 보러 갔어요. 조카 볼 거다 이런 말씀은 하진 않았는데 거기에 강아지도 있었고 그랬거든요. 무슨 몽몽이었나? 아무튼 걔가 있었는데 근데 저는 여기서부터 살짝 싸늘함을 느꼈어. 저는 그냥 강아지 강아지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키 작은 아이가 들어오더라고요. 그게 저희 사촌 동생인데, 아, 사촌 동생의 조카인데, 사건은 잘 마무리됐어요. 조카한테 이런 말 하긴 힘들지만 약간 싸패였어. 약간 스토커 느낌으로, 아니 무슨 사람 두 명을 방에다가 가둬놔. 아니, 4살짜리가 그렇게 힘이 센지 난 몰랐어. 심지어 나보다 키 작거든요. 애가 잘 움직이더라. 그래가지고 걔는 아직 애기니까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세상 사람들이 다 거를, 아, 이건 말 안 할게요. 아, 그냥 하지 마요. 아무튼 어린애라서 김치 이런 거 못 먹고 밥을 아예 안 먹었어. 거기 사실은 제사하러 가는 거였거든요. 밖에서 저렇게 소리 들리는 것처럼 저렇게 우는 애들이 있어. 일단 제가 그래서 싸해.
놀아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못 놀아. 그냥 못 놀아줄 힘이 없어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저는 충전기는 다 채웠고요. 오늘 게임 같은 거 안 할 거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지금 움직이고 이렇게 난리 부르스를 칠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러니까 어제 아니 자 보세요. 아무튼 조카를 보러 간대. 그래서 조카를 보러 왔어. 조카 솔직히 말하면 그때 아무튼 친할머니랑 친할아버지랑 죄송합니다. 아무튼 친할아버지랑 친할머니랑 같이 뭐 제사한다고 갔거든요. 근데 나는 거기에 예전에도 한번 가봤는데 이거 또 제가 초등학교 1학년인가? 그때도 가봤는데 그때도 제사하고 그때는 행복했었는데 그래서 엄청난 일이 일어나요. 자, 바야흐로 현재. 자, 그렇게 왔죠? 왔죠? 집에? 맞죠? 친할머니랑 제사를 하러 갔죠? 근데 저의 생각. 아, 거기 강아지 두 가지 생각으로 나눠져 있었어. 아, 오늘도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으로 사촌 누나 골탕 먹어야지. 난 나쁜 짓이긴 한데 아무튼 그런 생각을 했어. 너 놀아줄 사람이 없었거든, 나는. 나는 찐따였기 때문에. 아무튼 잡담은 그만하고, 아무튼 저는 그리고 두 번째 생각. 헤헤, 거기 강아지 있으니까 강아지 보러 가야지. 제가 근데 조카는 한 3살인가 3살, 3살. 아, 3살 때 봤구나. 3살 때 봐가지고, 예, 3살 때 봐서 기억도 못했어. 작년에 봤으니까. 아, 2살인가? 아무튼 그때 봤으니까 난 기억을 당연히 못했지. 네. 그 조카가 쳐들어왔어요. 조카가 쳐들어왔습니다. 우리를 가둘라고 했어. 가둘라고 했어. 아무튼 그래서 사촌 누나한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나, 우리 뭔가, 자, 여기서 제가 말하는 건 욕이 아니라 표준어입니다. 국어사전에 있어요. 누나, 우리 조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사촌 누나가 왜? 라고 했어요. 싸늘함을 느꼈어. 잠깐만요. 우리 망했어. 그냥 망했어. 그래서 나는 조카 처음엔 귀여워해줬어. 귀여워해줬어. 근데 걔가 내가 삼촌이거든요. 내 조카라고 했으니까 내가 삼촌인데 삼촌한테 니라고 해요. 아니 잠 막 주먹을 이렇게 들었다니까? 나 때리려고? 그래서 형이 있었는데 형이라고 불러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삼촌이라고 부를게요. 아, 삼촌이 걔 아빠였어. 맞구나. 아, 맞다. 저는 그 삼촌이 레오 우리 조카 아빠인지 조카 레오 아빠인지 몰랐었어. 조카인지 몰랐었거든요. 저는 아예 그냥 몰랐었어. 그래서 아예 그냥 몰랐어가지고 잠깐만요. 아예 그냥 몰랐었어. 그래서 막 얘가 주먹을 딱 드니까 그러니까 삼촌이 야, 너 자꾸 그러면 장난감 안 사준다. 그 이상한 중장 초록색 중장비 있었거든요. 거기에 장난감이 있었거든요. 거기에서 사탕이 나와. 근데 저는 그게 무슨 맛인지 몰랐어요. 아무튼 사탕이 나오는 장난감이었는데 그거 하나를 딱 가지고, 아니 근데 누나만 준 거야. 사촌 누나가 여자니까 그래. 아, 4살 더 지능이 있어서 보는 눈이지. 아무튼 그래. 아무튼 아니 나는 걔가 조금 기억을, 아니, 제가 받았는데 딱 떨어뜨렸어. 근데 새로운 걸 다시 안 주더라. 새로운 걸 다시 안 줘. 진짜 새로운 걸 다시 안 줘. 아예 그냥 새로운 걸. 제가 뭐라고 했는 줄 아세요? 니는 먹었잖아요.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그때 약간 조금 흥분했어. 흥분하면 제가 발음이 꼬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너무 흥분해가지고 이성을 반쯤 잃어버렸어. 그때. 아무튼 갑자기 그냥 화가 그냥 파도 마냥 몰아쳐. 그래가지고 좀 열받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아, 그래도 참자 참자 이런 참자 생각했어. 아무튼 레오랑 놀았는데 정확히는 논 게 아니라 우리를 가둬놓은 거죠. 아무튼 그래서 4살짜리가 겁나게 힘이 세. 문을 아예 그냥 한 손으로 잠가버렸어. 잠가. 문을 아예 그냥 한 손으로 잠가버렸어. <gasps> 아니 그냥 어떻게 사람이 문을 그냥 한 손으로 잡아. 아니 솔직히 어른들은 한 손으로 잡아당길 수 있구나. 아니 무슨 아빠가 걔 말하기로는 걔 힘을 아빠가 느껴봤거든요. 그래서 걔 힘이 얼마인 줄 아세요? 성인 여자가 문을 한 손으로 문고리를 잡고 닫는 것 같대. 결국 아무튼 그래서 그냥 꽉 닫았어. 꽉! 우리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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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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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어. 근데 아무도 소리가 안 들리더라고. 그때 아빠는 누가 우리가 갇혀있는 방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는 줄 알았대. 그래서 못 들어오게 하는 것 줄 알았는데 아빠도 갇혔거든요. 윤지 누나는 아마 나왔어요. 제 기억으로는. 제 기억으로는 사촌 누나는 나왔어요. 개인정보가 공개되어 버렸지만 죄송합니다. 나왔어요. 아무튼 누나는 나왔고 딱 나왔어. 일단은 딱 나오고 난 그냥 갇혀있는 거요. 난 그냥 갇혔어. 그래서 아니 꺼내달라고 <laughs> 도움을 요청해도 사람들이 싫은데? 싫은데 이래요. 싫은데? 싫은데 이래요.
그래서 어떻게든 나왔어. 근데 그 문고리, 그 닫는 문고리를 꽉, 꽉 문을 딱 열어. 문을 딱 열어. 문을 그냥 한 손으로 <laughs> 잠겨져 있는데도 제 기억으로는 그냥 열었어. 그래서 자꾸 놀아달라고 가둬놓고 그랬거든요. 아무튼 그거를 어떻게 했냐. 그냥 제가 그 현관 문 앞에 이 의자 딱 갈아놓고 거기에 앉아 있었어. 의자 딱 깔아놓고 거기에 앉아 있었어. 의자 여러분들. 딱 이렇게 캠핑 할 때 쓰는 의자 딱 깔아놓고 현관문 앞에 그거를 딱 깔아놓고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딱 깔아놓고 저를 안 치고 제가 마침 아버지 폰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버지 폰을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그 아버지 폰을 이걸로 무언가 뽀로로 마냥 뽀로삐 마냥 뭐 그런 거 틀어달라고 하더라고. 네. 아무튼 뽀로삐 같은 거 틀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 뽀로삐 비슷한 걸 틀어줬지. 개가 나오는 애니메이션이었는데 애들이 막 나와가지고 사람 집사인가 아무튼 집사 한 명이랑 뭐 이런 거 소방서나 경찰서 같은 데서 소방서나 경찰차 같은 데서 뭔가를 지키는 애니메이션이었는데 그거 보고 네, 그 만화가 레오한테는 억제기야. 억제기.
아니 <laughs> 웃긴 게 그 사촌 누나랑 나랑 서로 피하려고, 사촌 누나는 레오한테 고모거든요. 제가 삼촌이고. 그래서 누나는 삼촌한테 가, 삼촌한테 가. 그리고 저는 고모한테 가, 고모한테 가. 서로 그냥 반대야. 아니 저는 걔한테 깔아 뭉개져 봤다니까요. <laughs> 아니, 깔아 뭉개지는 거까지는 안 했는데 난 깔아 뭉개져 봤어. 그래서 깔아 뭉개져 봐가지고 아무튼 그런 걸 틀어줬지. 저는 깔려봤어. 그래서 아니 제가 그냥 거기 캠핑 의자에 앉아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레오를 삼촌도 힘드니까 조금만 가. 이렇게 제가 조금 화가 나서 거칠게 조금 말하긴 했는데 아무튼 가. 삼촌 힘들어 가. 이렇게 가. 가세요 가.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4살짜리한테 조금 그러긴 했는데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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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쾅 하고 조금 밀렸는데 밀었어. 근데 밀려나가지를 않았어. 넘어지지는 않았는데 그냥 턱 이렇게 바지를 텅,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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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아이 바지를 딱, 딱 무릎 내리치는 것 마냥 고관절 쪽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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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손으로 내리치는 거예요. 주먹 쥐고 이렇게 바지를 내려쳐. 바지를 내려쳐. 아무튼 바지를 이렇게 내려쳤어.
그래서 너무 이렇게 하면 이야기. 그리고 저희는 한 번도 못 놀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심했던 게, 저는 집에 돌아가는 길에 머리까지 박았어. 그래서 더 아팠던 거야. 아, 저희 우리 사촌지간은, 저희 사촌지간은 나중에 또 그 조카에 대해서 또 다음 주, 이번 주 일요일이나 토요일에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일요일날 만나게 될 건데, 조금 있으면 또 개학이라서 학교 가야 이런, 아니, 아무튼 조금 있으면 학교 가야 돼서 저는 힘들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전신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우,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 버렸어. 여러분, 이게 전신이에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얼굴이 나왔어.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안녕. 뿅.